안녕하세요, 씨드래곤입니다. 요즘 XRP 움직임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ETF 상장됐다고 들었는데 가격은 오히려 빠지고 있어요. 지금 상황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적으로 데드크로스가 확정됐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50일 평균선이 200일 평균선보다 아래로 내려가면서 하락 추세가 굳어지는 겁니다. 이런 흐름이 나오면 보통 단기 반등보다는 한동안 눌림이 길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이런 시그널 나오는 경우에는 하락 추세선 아래로 계속 머물 수 있습니다. 지금 XRP 차트상 2.3달러 부근에서 저항선 위쪽으로 2.55달러 근처에서 몰려 있어요. 여기서 다시 밀리면 2.2달러, 그 다음은 2달러까지 하락이 나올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두 번째, 시장에선 이상한 일 하나 벌어졌어요. XRP가 폭락을 했는데 3억 3,500만 달러, 원화로 약 4,900억 가치의 XRP가 거래소에서 빠져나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단기 매도하려는 게 아니고 보관용으로 지갑으로 옮긴다는 뜻이에요. XRP를 장기 보유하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움직임이 아쉽게도 가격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빠진 물량은 지갑으로 옮겨졌지만 XRP를 사는 사람들 매수가 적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거래소에서 물량은 줄었지만 가격은 여전히 떨어진 거죠. 세 번째, 선물 시장에서 아직도 숏 포지션이 우세합니다. 롱에 대한 비율이 높긴 한데 청산되는 쪽이 롱이 훨씬 많아요. 올라갈 거라고 본 사람이 많았는데 결국 가격이 밀리면서 롱 포지션이 털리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루 만에 청산된 롱 물량이 약 2,593만 달러예요. 원화로 380억 원 정도 되고요. 숏은 327만 달러, 약 48억 수준입니다. 비율 차이가 꽤 많이 나죠. 이 정도면 시장이 아직까지 약세 쪽으로 기울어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럼 반대로 기대감이 완전히 끝난 걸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ETF가 막 상장이 됐고 첫날 거래량도 5,800만 달러, 약 850억 원이 넘게 나왔다는데요. 로빈후드도 상장을 했고 지금 여러 개의 ETF가 SEC 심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분석가들의 말로 이런 ETF들이 줄줄이 통과되고 나면 최대 50억 달러, 한화로 7조 3천억 원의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AI 그록도 XRP의 예상 가격을 3.25달러, 한화로 약 4,930원을 받습니다.
물론 보수적인 가격도 있어요. 2.3달러에서 2.34달러, 하나로 3,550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런 거 다 감안하더라도 지금은 하단 지지선이 가장 중요합니다. ETF든 뭐든 자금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기술적 흐름이 다예요. 지금은 2.2달러 지지선이 무너지지 않는지 그게 가장 큰 관건이고요. 여기서 무너지면 2달러, 최악의 경우에는 1.8달러까지 가격 하락도. 그래서 지금 대응책은 딱 두 가지로 나뉘어요. 아직 투자 안 하신 분들은 2.2달러에서 2달러 근처에서 부분 분할 매수, 기존 물량이 있다면 무작정 버티지 말고 2.2달러 가기 전에 하락 계속된다고 하면 일부 정리하거나 단가를 낮추기 위한 준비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데드크로스에 롱 청산 압력까지 겹친 구간, 무리해서 비중 늘리기보단 포지션 점검하고 신중히 지켜보는 게 1순위입니다. 그리고 지금 차트 보시면 망치형 캔들 나왔는데요. 아래쪽 꼬리가 길고 위쪽은 거의 없거나 아주 짧으면서 몸통이 상대적으로 짧은, 자, 지금 캔들 보시면 음봉 망치형 캔들 나왔습니다. 하락 추세 중에 나타나면 단기적으로는 매수세가 한번 들어왔지만 종가를 방어하지 못했다, 이런 의미인데요. 두 가지 포인트로 나뉩니다. 단기 매수세의 등장, 바닥 시그널 후보고요. 장중에 매수세가 들어와서 아래 꼬리가 길게 생겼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힘이 약해서 결국 음봉으로 마감이 되는 상황이고요. 두 번째로는 다음날 양봉이 따라붙으면 의미가 생깁니다. 단독으로는 신호가 약하지만 반드시 다음 캔들이 강한 양봉으로 올라오면 이제 진짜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 이제 진짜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바뀝니다. 자, 이 음봉 망치형의 꼬리는 지지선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이탈을 하면 지금 시도한 반등 실패했다는 뜻이고요. 다음날 거래량하고 양봉 여부 보고 추세 전환인지 반등 실패 후 추가 하락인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구간이 음봉 망치형인데요. 이런 캔들이 나오고 나서 다음날 양봉 거래가 거래량이 붙어주면 이게 바로 단기 매수 시그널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더 큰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내일까지 마감이 이 모양대로 끝나고 다음날 조금이라도 굵은 양봉 나와줬다 그러면 그 다음날은 더 큰 양봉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거기서 거래량 붙어주는지는 확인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미국 야간 선물시장과 커플링화된 모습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매파적 연준과 경기 침체 그리고 인플레이션 우려까지 한 번에 나오고 있는 시장 분위기입니다. 시장의 분위기가 어려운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부분에서 확실한 돌파구가 필요해 보이죠. 지금 현재 미 야간 선물시장 다시 흐름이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커플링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코인 시장도 따라서 반등을 보여줄 수도 있는 상황이 되고 있고요. 차근차근 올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코인들도 음봉에서 양봉으로 다시 모양을 바꿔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이 시장 잘못 들어가면 순식간에 물립니다. 근데 문제는 많은 분들이 빠져 있으니까 더 빠지겠어? 하고 그냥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들어가고 나면 신기하게 더 빠지죠. 하락장은 정보 없이 들어가면 그냥 당하는 겁니다. 눈 뜨고 코 베인다. 이럴 때 쓰는 거예요. 뉴스가 한 발 늦게 움직여요. 차트는 반응이 끝난 다음에 뜨는 거고요. 고래들은 조용히 뒤에서 자기 이득 챙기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는 이런 선물 시장의 흐름과 캔들의 형태, 그리고 선물 시장과 커플링된 모습을 보이는 코인 시장인지 디커플링된 모습을 보이는 구간인지 이런 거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어요. 지금 들어가도 되는 구간인지 아직 기다려야 될 타이밍인지 명확하게 짚어드립니다. 안 그래도 지금 딱 선물시장 변화되니까 양봉으로 변하고 있죠. 저희 공유방 무료고요. 이제는 감으로 투자하시는 게 아니라 정보와 타이밍을 가지고 투자하셔야 됩니다. 혼자 판단하다가 또 물리면 안 되잖아요. 공유방 들어오셔서 정보부터 확인해 보세요. 지금은 올라가는 타이밍에 올라탈 수 있는 것과 빠지는 거 피하는 것도 수익입니다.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에 더보기 클릭하시거나 댓글창 봐주시면 링크가 있어요. 하나는 무료 정보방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무료 정보방 PC 참여 링크. 모바일 링크는 클릭하셔서 전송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끝. PC 참여 링크는 전화번호하고 무료 혜택 받고 싶으신 무료 혜택 선택하신 후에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이것도 끝입니다. 간단하죠? 자, 그리고 저희는 100% 무료로 공유방 운영하고 있어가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